허리뼈 자체가 아프지 않은데 허리에 나사못을 박게 되면은 안 아프던 허리가 아파지겠죠. 허리가 안 아픈데 허리에 나사못을 박으면. 보통은 유합이 필요한 경우가 극히 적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 이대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골절제 없는 감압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골절제 없는 감압술을 시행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외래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신 질문에 대해서 제가 그냥 가감 없이 솔직한 답변을 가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려고 합니다. 도대체 새길병원 치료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뭐가 다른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오늘 시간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게 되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골절제 없는 감압술이란 무엇이냐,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원래 척추치료는 협착증 치료가 대부분인데 협착증은 신경을 안 눌리게 하는 게 치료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골절제를 하지 않고 감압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뼈를 절개하지 않고 감압술을 한다는 거는 통증을 획기적으로 낮추는 치료인 동시에 뼈를 안 건드리기 때문에 허리에 흔들림을 만들지 않아서 유합술의 필요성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척추 협착증 치료에서 유합술이 필요한 대부분의 이유는 뼈를 수술을 하는 과정에서 감압을 하기 위해서 뼈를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뼈를 건드리는 과정에서 허리가 흔들리게 돼서 유합을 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골절제 없는 감압술 치료가 가능해지게 된다면은 이 부분은 허리 치료에서 혁신적인 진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골절제 없는 감압술을 해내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치료받으신 분들이 치료 후에 엠알아이랑 씨티를 찍어서 다른 병원 의사 선생님들에 보여줌으로써 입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골절제 없는 감압술이 실제로 가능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돕고자 합니다.
시청자들이 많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예.
선생님, 허리는 아픈데 수술 후 통증은 싫고 정말 나사못 없이도 척추 치료가 가능할까요?
음, 당연히 가능합니다. 원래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프다고 생각하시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허리가 아픈 게 아니라 신경이 눌리는 것 때문에 의한 신경통입니다. 대부분 허리 자체가 직접적으로 아프시기보다는 허리 좀 아래쪽에, 엉덩이 쪽에 아프신 부분이 훨씬 더 많고요. 벨트 라인 아래가 아프시다면은 허리라고 통상적으로 부를 수는 있지만 허리 뼈 부분이 아니라 엉덩이 쪽에 신경이 눌리는 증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프다고 나사못을 박아야 된다는 거는 잘못된, 잘못된 생각인 경우가 많고요. 척추외과 교과서에도 나와 있습니다. 협착증에서 치료해서 유합술이 필요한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없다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협착증 치료에서.
왜냐하면은 제가 그 의학적 연구에 있어서도 협착증 치료에서 감압술과 유합술이 동등한 결과를 낸다는 연구는 너무 많은 게 사실이고요. 정설로 굳어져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선택할 수 있다. 옛날에 개방성 감압술 할 때도 이미 그런 연구가 충분히 많이 나와 있고요. 지금 저처럼 골절제 없는 감압술을 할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거에 대한 설명이나 내용이 다 바뀔 수도 있는 그런 혁신적인 진보가 있는 치료를 제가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척추를 고정하는 나사못이 없으면 유합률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음, 그러니까 일단 나사못이 필요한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허리가 아파서 나사못을 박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요, 연세 드신 분들 허리뼈가 다 주저앉았는데 허리는 안 아프다 그러면서 엉덩이 아파서 못 걷는 분이 대부분이세요. 따라서 허리뼈 자체가 통증의 원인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럼 허리뼈 자체가 아프지 않은데 허리에 나사못을 박게 되면은 안 아프던 허리가 아파지겠죠. 허리가 안 아픈데 허리에 나사못을 박으면. 그래서 보통은 유합이 필요한 경우가 극히 적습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 있는 전방전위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퇴행성 전방전위에 있어서도 감압이 유합과 동등한 결과를 낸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허리치료를 유합술, 나사못으로 생각하시는 거는, 어, 교과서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감압술로 여러 가지 수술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잘 알려진 수술 방법은?
감압술의 진보를 보면요, 처음에는 가시돌기까지 아주 큰 뼈까지 떼면서 아주 그 가시돌기 척추뼈 뒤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뼈까지 떼내면서 감압을 했던 게 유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는 전체를 다 떼내 후궁을 완전히 절제하는 치료에서 후궁을 부분적으로 절제하고 안을 감압하는 치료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내시경, 특히 양방향 내시경 치료가 나오면서 후궁 절제 양이 줄어들면서 이 감압 자체가 불안정성을 초래하는 양이 적어지면서 어, 작년에 국내에 나온 논문도 있습니다. 양방향 내시경을 이용한 감압술이 기존에 열어서 하는 감압술보다 불안정성 초래를 줄인다는 연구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저는 그게 더 진보해서 아예 뼈를 건드리지 않고 완벽한 감압을 해내기 때문에 뼈를 안 건드리는 감압술이 가장 진보한 치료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실은 이 뼈를 안 건드리고 하는 감압술은 양방향 내시경을 하시는 선생님들 중에서도 하시는 분이 거의 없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럼 통증이 제일 덜한 수술은 어떤 수술인가요?
음, 통증이 제일 덜한 수술, 당연히 뼈를 안 건드리는 수술이 가장 통증이 덜합니다. 그리고 피부도 적게 째면 적게 짤수록 좋고요. 근막도 적게 째면 적게 짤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수술로서 양방향 내시경 골절제 없는 감압술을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하반신 마취도 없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환자분은 그냥 수면 마취만 하고도 치료가 가능한데 수면 마취 안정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하반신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는 거지, 하반신 마취 없이도 수면만 유도를 해서 대장 내시경처럼 수술도 가능합니다. 통증이 거의 없는 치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방향 내시경도 혹시 단점이 있을까요?
제일 큰 단점은요, 의사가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양손이 완전히 숙달이 돼야 되고 기구를 쓰는 거, 내시경 쓰는 테크닉 자체가 최고조에 이르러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열어서 하는 수술보다 내시경 수술이 그 배우기 위한 학습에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 수술이 좋은 방법인 건 맞는데 이 수술을 지금 현재 해낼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게 맞고요. 실은 내시경을 하는 다른 선생님들조차도 결과를 보면 인정하지 않을 수 없지만 내시경으로 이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이걸 실행해낼 수 있는 사람이 매우 적습니다. 그게 가장 배우기가 어렵다는 점이고요. 환자 입장에서 나쁠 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뭔가 많이 건드리는 수술은 뭔가 잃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근데 적게 건드리기 때문에 잃을 게 없는 수술이 되는 겁니다, 환자분들한테는. 그래서 환자분들한테는 단점이 없고요. 단점이 있다면 이걸 하시는 선생님을 찾기가 거의 불가능하신 게 문제인 거고요. 그것 빼고는 환자분이 이 골절제 없는 감압술에 갖는 부작용은 특별히 더 생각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는 뭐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아래쪽 신경 나가는 쪽은 골절제 없이 감압을 한 지 삼 년이 넘었거든요. 제가 일 년에 천 개, 천 개 넘게 감압을 해요, 마디로는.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환자분 입장에서 손해볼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양방향 내시경 수술이 어려운 환자들도 있을까요?
골절제 없는 감압술은 보통 저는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가능한데요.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요, 아예 뼈가 너무 많이 주저앉아 있어서 엑스레이 상으로도 뒷면이 아예 닫혀 있는 경우는 뼈와 뼈 사이에 틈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미리 겹쳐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그런 분들은 골절제를 하지 않고 안에 접근이 안 되세요. 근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골절제 없이 무조건 다 감압이 가능합니다. 제가 기술적으로 조금 더 뭐 지혈이라든지 시약에 조금 더 시간을 들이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안 되는 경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제일 많은 질문은요, 다른 병원에서 안 된다고 하는데 선생님은 왜 가능하세요? 그 질문을 제일 많이 받습니다. 근데 그게 다른 병원에서 안 된다는 이유가 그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그분들이 이걸 할 수 있는데 내시경으로 하시는 선생님도 골절제 없이 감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현재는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방법들을 좀 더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서 많은 환자분들께서 보다 더 작은 치료로 협착증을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저도 나름 노력을 해가 나갈 생각입니다.
그러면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로 인한 혈관 및 신경 손상 가능성도 있을까요?
음, 보통 혈관 손상 가능성은 훨씬 더 적고요. 째는 범위가 적으니까 혈관은 뭐 중요한 혈관이 없고요. 신경 손상 가능성은 모든 척추 수술이 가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이 신경 손상 가능성은 결국 뭐냐면은 수술한 의사의 시야 확보 능력과 관계가 있습니다. 보통 내시경, 양방 내시경이 좋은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잘 보이기 때문에 정밀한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피부를 적게 째고 근육을 적게 짜는 건 양방 내시경의 참 뜻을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시야가 좋고 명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정교한 수술이 가능하다는 게 양방향 내시경의 본질적인 의미고요. 신경 손상 같은 경우에는 술자의 숙련도와 되게 관련이 많습니다. 근데 양방향 내시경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배우는데 훨씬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숙련의 수준에 이르신 분이 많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양방향 내시경 치료는 꼭 숙련된 선생님들한테 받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현실적으로 다른 병원에 수술하신 분들을 엠알아이를 많이 보는데 숙련에 도달하지 못하신 분들도 상당히 있는 게 지금 현실인 건 맞습니다.
어, 이전에 허리 수술을 받고 잘 지내다가 최근에 다시 아파지고 다리 저림이 생겼는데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이 가능할까요? 다시 나사 박는 수술을 받기에는 너무나 부담스러워요.
아, 일단 기본적으로는요, 그러니까 양방향 척추 내시경이 다른 방법이 아니라 수술을 정교하게 해주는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정교하게 그냥 수술을 잘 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보시면 되지, 피부 손상을 줄이고 뼈를 적게 치고 그게 아니고요. 기본적으로는 수술을 정교하게 해주는 수단이기 때문에 뼈도 안 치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근육도 적게 건드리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재수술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재수술에서 재감압, 유합 없이 주변 관절 퇴행, 디스크 재파열, 그 모든 게 내시경으로 한 게 훨씬 유리합니다. 열어서 하면 그 부분을 다시 못 건드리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감압을 해야 하기 때문에 유합을 하거나 뼈를 왕창 드러내서 나사못을 박는 경우가 많은데요. 내시경을 하면 그 부분을 다시 접근해서 정밀하게 봐서 감압을 하고 디스크를 제거하고 협착을 제거하는 게 다 가능해집니다. 어려운 수술일수록 내시경으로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내시경 수술로 인한 부작용은 있나요?
어, 내시경 수술로 인한 부작용이 당연히 있습니다. 허리 수술의 부작용과 똑같습니다. 열어서 하는 허리 수술의 부작용과 똑같은데 상대적으로 피부를 적게 치니고 근육을 적게 건드리고 뼈를 적게 건드리니까 그 부작용의 가능성이 훨씬 더 낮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취에 대한 부작용도 수술 시간을 능숙한 사람 수술이 짧기 때문에 훨씬 더 줄어든다. 부작용이 없다기보다는 훨씬 더 줄어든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 그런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양방향 내시경을 처음 했을 때 한마디 감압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빠르면 십오 분에 합니다. 그럼 세 시간에 할 때 수술을 잘했을까요? 십오 분에 할 때 수술을 잘했을까요? 십오 분이 더 잘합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숙련이 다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기본적으로는 내시경 수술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 받게 되면, 어느 정도 숙련의 경지에 이르신 분을 받게 되면은 열어서 수술하는 것보다 부작용이 훨씬 더 적을 가능성이 큽니다. 훨씬 더 적을 가능성이 큽니다.
내시경 수술 후 주의할 점이 있나요?
음, 기본적으로는 내시경 수술하실 때 수술 전에 마비가 없으셨던 분은 입원하실 때 전화에 자가용을 몰고 오라고 말씀드립니다. 퇴원하실 때 자가용 가지고 가셔도 되기 때문에 건드리는 게 제가 뼈도 안 건드리고 피부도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째고 근막도 일 센티미터 미만으로 건드리기 때문에 특별히 원칙적으로는 주의할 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재활교육을 열심히 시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결국은 허리가 환자분들이 수술하고 나면은 허리가 쫙 펴지세요. 다리가 확 가벼워지시거든요. 그러면 오랫동안 협착증으로 허리를 잘 못 펴고 코어가 약하셨던 분인데 내가 젊어졌다는 느낌이 가지시니까 활동량을 어마어마하게 늘려버리세요. 그러니까 안 아파졌다고 안 아파진 거지 내 몸이 젊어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허리를 오랫동안 숙이고 쓰셨으면은 허리를 똑바로 펼 수 있도록 코어를 충분히 강화하시면서 활동량을 늘리셔야 됩니다. 일상생활은 바로 다 가능하신데 이게 내가 아픈 게 사라졌으니까 갑자기 내가 강한 퍼포먼스를 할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안 됩니다. 다 가능은 한데 그러다가 허리를 삐거나 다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감압을 하고 나서 코어 강화를 꾸준히 같이 해주시면서 활동량을 늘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 오 번 디스크를 수술했는데 이, 삼 번 디스크에 새로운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어, 당연히 가능한 부분이고요. 그걸 막기 위해서 코어 재활을 합니다. 보통 감압술을 완벽하게 되면은 그 부위에 재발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런데 결국 코어가 약하신 분들이 결국은 협착이 생기시는 거기 때문에 재활을 잘 해주셔서 이 위쪽에 퇴행이 오는 걸 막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허리는 여러 마디가 있기 때문에 허리가 다시 아프다고 재발이 아니고요. 수술했던 부위에 다시 재발이 있냐? 그럼 원칙적으로는 재발은 없다. 재활이 잘 되는 걸 전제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술 후 재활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아, 저희는 수술하고 다음날 바로 시킵니다. 똑바로 서는 것부터. 환자분들이 대부분 협착증이 있으면 허리를 숙이고 다니시는 거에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뭐가 똑바로 서는 건지 잘 모르세요. 그래서 몸의 중심이 몸의 앞뒤에 균형 있게 떨어질 수 있도록 똑바로 서는 연습부터 보통 시켜드립니다. 보통 협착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불가능해요. 이 재활이 불가능한데 협착이 해결되고 나시면은 바로 다음날부터 이 재활이 가능하세요. 음.
새길병원에서 시행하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 수술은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아, 골절제 없는 제가 감압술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골절제를 최소화라고 봐야 되는데 거의 골절제가 없는 상태까지 도달했고요. 이 골절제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골절제가 없기 때문에 통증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고요. 골절제가 없기 때문에 척추에 불안정이 생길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줄이고요. 이론적으로는 원래 척추의 불안정성을 설명할 때 뼈 절제와 뼈 형태와 상관이 있다고 얘기하지 황색 인대가 척추 불안정성을 유발한다는 건 정설이 아닙니다. 이론적으로는 수술이 전혀 척추의 불안정성을 유발하지 않기 때문에 허리에 흔들림이 더 생기지 않고 통증이 거의 없는 수술법입니다. 현재로서는 저희 병원만 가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맨날 질문 받았던 것들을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통 무슨 뜻이냐면은 제가 내시경 치료에서 다른 분들과 좀 다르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앞서 나가는 건지 아닌 건지는 시간이 지나서 판단해 줄 부분이지만, 저는 척추 내시경 치료에서 그리고 감압술에서 척추 치료 다른 분들과 다르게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한번쯤 말씀드릴 시간이 필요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가 저희 병원 차원에서 제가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가감 없이 솔직하게 말씀드렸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단 한 가지 말씀드리면, 골절제 없는 감압술은 치르는 대가가 매우 적은 수술입니다. 허리를 열거나 유합을 하는 건 그 자체로 치러야 할 대가가 많습니다. 경과가 좋아지고 나빠지고 간에. 골절제 없는 감압술은 기본적으로 치료할 대가가 매우 적은 치료입니다. 몸에 대한 부담은 시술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시술 치료 중에서 몸의 부담이 이거보다 더 큰 치료들이 꽤 있거든요. 몸의 부담이 매우 적기 때문에 연세 드신 분들도 뭐 부담 없이 하실 수 있는 치료가 맞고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말씀을 드리면은요, 협착증은 결국 노화의 현상입니다. 내가 언젠가 허리를 수술해야 될 것 같으면 몸이 늙기 전에 최소한의 치료, 감압술로 치료하시는 게 여러분의 노후를 행복하게 하고 장기적으로 의료비 지출을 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오늘 제 답변이 허리 질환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뭐 질문 상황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의 있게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